For the victory lap though. Whoa, whoa. They ain't never seen nothing like this before. Lit the room when I came through the front door. Ask me if I stress overcome, what for? Train in the trees, please pardon my sycamore.
허차, 으아차. 지금 엄지발가락 하나로 지금 지탱하고 있습니다.
아, 생각보다 시트가 되게 높구나.
그러니까 많이 안 주저앉네 이게. 오, 잘 눕는다. <laughs> 오.
그렇게 눕다가 바닥이랑 닿는 수가 있어.
네. <laughs>
그 타이어 저기라서 그렇게 누우면 안 돼, 처음에.
알겠습니다. 살살 탈게요.
확실히 필름보다 잘 나가겠지?
한 두 개, 두 단계 정도, 변속을 안 하는 것 같은 느낌?
응.
필레는 저쪽 주차장 안쪽에 박아놨습니다.
불쌍한 필름.
<laughs> 월드컵 경기장에서 한번 바깥 하시죠. 거기 앞에서 가양대교까지.
아, 가양대교?
예, 예, 가양대교 초입에서 헤어져요. 얼마나 다른지 한번 형님 2기통이랑 4기통을 한번 차별을 한번 느껴보세요.
야, 쟤 뭐니? 쟤 왜 헬멧 안 쓰고 있니?
오, <laughs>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용감해?
그러니까
여기 서울 시내 한복판인데 차 조심하시고요.
깜짝 놀랐네.
이야, 탱크 빵이 크니까 허벅지가 조금만 이게 조여도 그냥 바이크를 딱 잡는구나. Knee grip을 하나 또 사서 해야 돼. 이제부터 또 돈이에요, 다.
이제 뭐 신차 사면은 돈 드는 거지 뭐.
그러니까.
바이크는 다 돈이야. 그냥 아주 그냥 바이크만 사면 끝나는 줄 알았더니 씨, 뭐 하나 하려면은 그냥 아유.
<laughs> 이제부터 시작이죠, 이제부터.
바이크를 사고 나서부터 시작이다. 고급 취미지, 고급. 부자들 취미. 아니 이거 젊은 친구들은 보험료도 엄청 비싸더만.
보험료가 바이크보다 더 비싸.
아,
보험료. N단이요.
조심 조심. 천천히 천천히 가요.
<laughs>
아 진짜. 아 진짜 창피해 죽겠네.
아니, 감을 모르니까 아직. 얼마나 땡겨야 될지. 아우, 한번 바깥 타보시죠.
어우, 야, 이거. 와, 이거
<laughs>
감을 좀, 아니, 아니 그냥 감을 잡으려고 클러치 놔본 것 뿐이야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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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잠깐만.
아, 이런 느낌.
근데 이거 백밀러 좀 흔들린다.
아, 이게, 예. 아, 그거 좀 있다고 그랬어.
이거 흔들려.
맞아, 맞아. 어때요, 느낌? 4기통.
되게 부드럽네.
형님, 이거 진동감이 있는데? 이거 고동감이 계속?
그러니까 그게 트라이엄프에도 좀 없는 편이었는데 이거 타니까 그게 있다라는 게 느껴진다, 야.
예. 그거는 되게 조용하죠, 엉덩이가.
그냥 이거는 거의 어우.
브레이크 밀려요, 형님, 아직.
그래서 내가 여기서 지금 딱.
맞아, 맞아. 멀리 멈추죠.
야, 이게 뭐 언제 기아를 바꿔야 될지도 모르겠다, 야.
<laughs> 예.
워낙 부드러우니까 언제 이렇게 툭 이렇게 해야 될 그런 느낌이 모르겠어.
<laughs> 예. 아.
그거 타다가 이거 타니까.
호호, 야. 어울리네. 어? 어?
아유, 내가 나야 다 올리지, 이 양반아.
아. <laughs> 나는 뭘 타도 안 어울려. 에. 가볍죠?
가볍다.
예.
어이씨, 뭐야 이거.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근데 이게,
브레이크 꽉 잡지 말고.
브레이크를 잡은 게 아니야.
<laughs>
1단에서 그러니까 그 트라이엄프 가는 거랑 틀려. 그러니까 어시스트 클러치인가?
아.
그 뭐 그런 거 있잖아.
예, 예.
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놔도 되게 잘 가거든, 그냥. 얘는 내가 안 당겨주면 안 가네.
아.
나는 1단에서 어느 정도 놔주면은 트라이엄프는 그냥 알아서 가요. 근데 이거는 안 가는 거야.
안 되죠? 아, 안 가, 안 가.
그래서 트라이엄프가 타기 편하다는 거야.
안 가, 안 가, 안 가.
초보가.
아, 그러네. 앞으로 가네. 자, 4기통 갑니다. 어허, 어허. <laughs> 어허.
바뀌는 게 좀 틀리네.
땡겨보세요, 형님.
아니, 뭐야, 어떻게 되게 앞에 차가 이렇게 많은데.
<laughs> 아, 옆차서 빨리 땡겨보세요. <laughs> 허허. 아, RPM 상관없으니까, 길들이기 상관없으니까 땡겨보세요, 형님. 한번 느껴보셔야 돼, 자기. 유! 이야.
근데 나는 조금 고동감 있는 게 더 좋다.
예.
오토바이 타는 기분이 안 드네.
아.
난 고동감 있는 게 좋아요. 부드럽다, 부드러워.
아. 아.
확실히 부드러워.
어.
그리고 진짜 가볍다, 진짜 가벼워, 이거.
호호.
이거 내 거보다 가벼운 느낌인데?
어.
N단 잘 들어가고.
아,
백미러가 조금 흔들리는 게 조금 아쉽네. 고속으로 달리면 더 흔들릴 것 같은데.
잘 어울리십니다.
아, 나야 뭐.
<laughs> 아, 짜증나. <laughs>
양발 다 씁니다. 저는. 양발 다요.
헐. <laughs>
이 정도 시트고로는 나의 어떤 날 굴복시킬 수 없어.
아.
180 정도면 양발 다요.
<laughs> 180 안 되잖아요.
나?
180 안 되잖아.
나 180 넘어.
<laughs> 에이, 형님.
나 180.5야, 키가.
그래요?
내 키가 180.5예요. 양발 아주 잘 다. 아주 잘 다.
부럽네요. 예. 아, 엔진열은 확실히 트라이엄프가 뜨겁습니다.
아, 뜨거워요.
아, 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제가 부츠로 신었는데도 이제 열기가 느껴지고요. 형님의 여름은 커브입니다.
맞아. 나 지금 이거, 나 솔직히 이 정도 열기면은 나, 씨.
<laughs> 너 뭘 피해야 된다고. 나 화산한다고. 카메라 뺄게요, 형님.